안녕하세요, 독일카씨입니다. 오늘은 구독자님이 선물해주신 육 년근 호야를 멋지게 심어주었습니다. 호야를 심는 과정과 호야가 잘 클 수 있는 흙배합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라이브 방송 때 호야 덩굴을 풀면서 엄청 당황했었는데요. 방송이 끝나고 두 시간에 걸쳐서 호야 덩굴을 모두 푸는데 성공했습니다. 그리고 진천 하우스로 이동을 했는데요. 어렵게 풀어낸 호야 덩굴이 다시 엉킬까봐 중간중간 신문지를 대서 잘 정리를 한 후 온실로 데려왔습니다. 호야 카노사이며 흰 꽃을 피우는 품종이에요. 너무 잘 키워놓으셔서 육 년이 아닌 십 년 이상 키운 호야 같습니다. 상자에 담아온 호야를 조심조심 꺼내서 바닥에 쫙 펼쳐보았습니다. 정말 대단하죠. 이렇게 키워내신 우리 구독자님도 대단하시고 이걸 다 풀어낸 저도 <laughs> 좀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이 호야 얼마나 덩굴이 길지 궁금해서 줄자로 한번 재보았는데요. 삼 미터를 넘어서 삼백십 센티미터가 나오네요. 이 호야 덩굴을 꺼내놓는 데만도 너무 덥고 힘들어서 새참 시간을 가졌습니다. 제가 얼마 전에 만든 토종자두잼인데요. 첫 시식을 해보았는데 대박 존맛탱입니다. 내년에는 좀 더 많이 만들어 볼 계획이에요. 이제 본격적으로 호야를 화분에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호야 흙배합은 호야농장 실장님이신 털보 아저씨님과 여러 호떡 고수님들의 자문을 구해서 만들어 보았어요. 재료가 좀 많죠. 우선 원예용 상토가 삼십 퍼센트 들어가고요. 오키아타 바크가 삼십 퍼센트, 그리고 코코칩이 삼십 퍼센트가 들어갑니다. 물빠짐이 굉장히 좋으면서도 습도 유지에도 좋겠죠. 거기에 토양이 부패하는 것을 방지해주는 훈탄이 오 퍼센트, 펄라이트를 오 퍼센트 넣어줍니다. 그리고 잘 배합해주면 호야 전용 흙이 완성이 돼요. 이 배합법은 농장이나 하우스에 최적화된 흙 배합이기 때문에 베란다에서도 호야가 잘 될 수 있을지는 정확히 판단할 수 없을 것 같아요. 혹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이런 배합으로 가정에서 키워보신 분이 계시다면 댓글로 후기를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짠! 직접 제작한 이 미터 호야 지지대입니다. 어, 사실 제가 직접 제작한 것은 아니고 돼지아빠님께서 직접 제작을 해주셨어요. 방부목과 철망을 이용해서 폭 일 미터, 높이 이 미터 정도로 맞추었고요. 철망 중간중간에 호야 줄기를 묶어줄 생각이에요. 그리고 아래에는 바퀴를 달아서 자리 이동이 가능하도록 했어요. 그 위에 화분을 두고 오랜 기간 키울 건데요. 호야는 화분 자체가 그렇게 클 필요는 없습니다. 이제 제작한 호야 지지대를 온실에 반그늘진 곳으로 이동시키고 본격적으로 호야를 심어봅니다.
육 년간 한 화분에서 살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뿌리 정리가 필요해 보였어요. 이 호야는 화분 속 뿌리로도 양분을 흡수하지만 줄기에서 뻗어나오는 기근을 통해서도 수분과 양분을 흡수하기 때문에 뿌리가 많지는 않아요. 이렇게 젓가락이나 단단한 철사를 이용해 묵은 식재를 털어내면 뿌리가 상하지 않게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. 자연적으로 오래되어 떨어져 나오는 묵은 뿌리들도 꽤 많이 나와요. 자연 분주인지 처음부터 세촉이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세 개로 나뉘어져 있네요. 물마름이 좋은 토분을 준비해주고 아까 배합해 두었던 호야 흙을 화분에 담아줍니다. 호야는 너무 깊이 심기보다는 흙 표면에 얹어두듯이 심어두는 것이 가장 좋아요. 뿌리 발달이 빠른 편은 아니기 때문에 천천히 화분 안을 뿌리로 채워갈 거예요. 그런데 충분히 흙 배합을 했다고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기존의 흙을 많이 털어내서 그런지 흙이 부족해서 조금 더 배합해 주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거의 화분 표면에 뿌리를 걸쳐두듯 심어주고 있죠. 화분에 흙이 많은 것 같아도 물빠짐이 좋고 통기성이 좋아서 호야가 살기에는 최적의 환경이에요. 세 개의 촉을 지지대에 묶었을 때 서로 방해가 되지 않으면서도 자연스럽게 위로 향할 수 있도록 위치를 잡아줍니다. 이 작업이 가장 어려운 작업이었던 것 같아요. 뿌리 위치가 잡혔으면 그 위에 다시 배합토를 넣어주고 뿌리 사이사이로 잘 들어갈 수 있도록 다져줍니다. 너무 꾹꾹 눌러 다지지 않고 살살 흔들어주면서 다져주었어요. 그런데 나중에 줄기를 지지대에 묶을 때 다시 뽑히고 난리가 났더라고요. 자, 이제 다음 난관이 남아 있습니다. 호야를 지지대에 묶어줘야 하는데요. 은근히 이게 무거워서 얘를 어떻게 붙이나 고민을 엄청 많이 했습니다. 의자를 가져와서 그 위에 얹어두고 작업을 하려고 했는데 너무 낮아서 실패했고요. 결국 제가 호야 줄기의 중간 부분을 팔뚝에 걸쳐둔 채 지지대를 붙잡고 있고, 돼지 아빠님이 뒤에서 줄기 아랫둥부터 원예용 철사로 하나씩 묶어가는 방법을 선택했습니다. 이때만 하더라도 눈앞이 캄캄했어요. 이거를 정말 다 붙일 수 있을까 하고요. 철망 뒤쪽에서 보면 이런 느낌입니다. 줄기가 정말 많았는데요. 이것들이 잘 지지될 수 있도록 최대한 많은 철사를 이용해서 철망에 묶어주었어요. 중간 부분이 어느 정도 지지가 된 것 같아서 이번엔 손을 쭉 뻗어서 호야 줄기들을 위로 올려두고 또 묶어줍니다. 길게 자라난 줄기들을 위주로 지지대 가장 윗부분에 걸쳐줄 수 있도록 묶어주었어요. 이제 삼분의 이 정도가 완료가 되고 제 팔도 조금은 편안해졌습니다. 휑했던 호야 지지대가 점점 초록초록해지고 있어요. 아직도 제 팔에는 많은 호야 줄기들이 남아있기는 합니다.
이제는 제 팔도 자유로워져서 둘이서 호야 줄기들을 묶어줍니다. 잘 살펴보고 비어 보이는 곳에 줄기를 유도해서 묶어주고 하면서 완성을 해갑니다. 처음에는 정말 답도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점점 멋있어지는 호야를 보니 엄청 뿌듯해지더라고요. 줄기 끝에 마른 부분들이 몇 군데 보여서 제거해 주었습니다. 줄기를 지지해주는 동안 뿌리가 뽑혀가지고 다시 잘 심어주었는데요. 이제는 움직일 일이 없으니 안심해도 될 것 같아요. 짠! 이런 모습으로 호야 분갈이를 완료하였습니다. 진짜 큰 그림을 보는 듯한 그런 모습이에요. 시간이 지나면 뒤틀렸던 잎들도 다 앞쪽을 보게 되면서 더 예뻐질 거예요. 긴 줄기들은 위쪽 방부목으로도 유도를 해서 앞으로 흘러내리듯이 자라도록 해주었어요. 이 호야의 줄기는 꺾이더라도 수관부만 파괴되지 않으면 계속 성장을 이어가는데요. 혹시라도 저처럼 호야를 정리하실 때 줄기가 뚝 하고 부러져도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이제 화분에 물을 주고 마무리를 해주는데요. 호야는 꽃을 피우려면 오랜 기간 키워 줄기가 일 미터 이상 자라고 빛을 많이 봐야 하는데요. 그렇다고 너무 강광에 두면 잎이 탈 수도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자리를 이리저리 옮겨가면서 적절한 곳을 찾아보려고 해요. 그리고 호야는 깍지벌레가 정말 잘 생기는데요. 중간중간 몇 마리가 보여서 약을 한번 쳐주었습니다. 이 정도의 대품에 깍지벌레 몇 마리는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정말 잘 키워주셨는데요. 앞으로 더 건강하고 멋지게 키우기 위해서 방제를 살짝 해준 거예요. 이번에 새 식구가 된 호야 사라왁과 글라블라는 이렇게 위쪽에 걸어서 같이 키워볼 계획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구독자님이 오랜 정성으로 키워주신 여섯 살 호야를 멋지게 심어주었는데요. 빨리 하우스 환경에 적응해서 꽃까지 피워주었으면 좋겠습니다. 꽃이 피면 또 소식 전해드릴 것을 약속하며 영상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. 그럼 오늘도 재밌게 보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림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뿅.